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부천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1개동 9층 건물 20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합법복층 아파트예요. 오늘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 복층 세대인데요. 2층의 테라스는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테라스가 길게 뻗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의 복층 세대, 그리고 7호선 춘의역 라인 쪽으로 찾으셨던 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지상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서 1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 부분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정면에 스윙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앞뒤로 여실 수 있는 중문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통테라스가 있고요. 2층에 올라가시면 기역자형 테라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천장에 보시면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마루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라인 조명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무섭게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복층을 촬영할 때면 정말 일반 촬영할 때보다 조금 더 많이 힘듭니다. 자, 3.8m 나오네요. 3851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거실 앞쪽에 있는 테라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수도 흐를 수 있게끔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끝에서 보여드릴게요. 실외기는 바깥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조금 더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탑층이기 때문에 막힘이 없어요. 고층의 테라스 세대, 복층 찾으셨던 분들, 애견 키우시는 분들, 층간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장고 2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우측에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갑니다. 자, 싱크볼, 그다음에 아일랜드 식탁 하단 부분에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자, 주방 옆으로 보면은 통베란다가 있어요. 이렇게 쭉 길게 통베란다가 있는 구조인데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되고요. 이렇게 대피 공간까지 되어 있어요. 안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도 넣으셔도 됩니다. 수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통베란다 찾으셨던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첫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2층 올라가시면 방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총 4룸의 복층 세대입니다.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한번 볼게요. 안쪽에 파우더룸 설치가 되어 있는데 많이 넓은 편이 아니어서 제가 봤을 때는 붙박이장, 슬라이딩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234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11자 반 정도 되는 사이즈 장롱 들어갈 수 있고요. 우측에 시스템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따로 별도로 수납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왼쪽에 파우더룸 공간이에요. 예쁜 의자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집의 장점이 뭐냐면 욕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기까지, 그리고 왼쪽에 젠다이 슬라이딩 욕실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보셨고요. 자, 맞은편에 메인 욕실 있어요. 메인 욕실에는 욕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욕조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은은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어요. 젠다이하고 슬라이딩 욕실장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볼게요. 중문 쪽에서 가까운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2900 나오는 사이즈네요. 2.9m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으로 색감이 화이트이기 때문에 가구가 뭐 컬러풀한 걸 가지고 오셔도 다 배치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가, 여기 계단 올라가는 공간이 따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단 올라가시면 되고, 계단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 별도로 있습니다. 자, 계단 한번 올라가서 2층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다들 휴가 계획은 세우셨는지 모르겠어요. 올해 여름은 더 더운 것 같습니다. 자, 2층 올라왔습니다. 층고 똑같고요. 합법복층이고요. 거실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자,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가 하나 더 있는데 솔직히 이렇게 통테라스만 있으면 서운하잖아요, 사실. 똑같이 이렇게 통테라스가 있는데 제가 아까 기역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쭉 길게 이렇게 테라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밖에 산책 자주 못한다고 하면 되게 미안하잖아요. 여기에서 풀어놓고 바람 쐬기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2층에 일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 자, 싱크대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옆으로 2층에 메인 욕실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깊숙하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장하고 세면대 변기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죠? 자, 그 옆으로 2층의 첫 번째 방이에요. 다용도실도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2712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2.7m 나오고요. 자, 안쪽에 수도 설치되어 있어요. 2층에서도 세탁기 놓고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합가를 해서 분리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2층은 자녀분들 생활하실 수 있게. 왜냐하면 여기 싱크대 있죠? 욕실 있죠? 세탁기 놓을 공간 있죠? 테라스까지 있죠? 완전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내려가서 엄마한테 밥 차려달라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방금 보신 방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자, 여기는 사이즈가 3149 나오네요. 3.1m 나옵니다. 자, 7호선 라인이나 부천역, 1호선 라인 쪽으로 합법복층에 테라스 세대 찾으셨던 분들은 여기 한 세대 남아있는 복층 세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 저희 상단에 연락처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